그리고 또 해요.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하는 기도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좀 듣기 원합니다. 너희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기록되어졌어요? 너희가 간구하기 전에 이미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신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얼마나 귀한 약속이에요? 얼마나 신실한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축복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미리 다 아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아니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딱 하나 있어요. 여러분의 골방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기 원해요. 거기 가서 어디 가서 우리 하소연할 거 없어요. 믿는 사람도 어디 가서 하소연할 거 없습니다. 누구를 원망하고 신세 한탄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 한 분께만 여러분의 마음을 보여드리십시오. 답답하고 막막했던 그 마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리기 원합니다. 내 방법, 내 수단 다 이제 내려놓으시고요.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십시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구제할 때에, 기도할 때에 정신 바싹 차리고 하나님 한 분께만 우리의 마음을 보여드리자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식할 때입니다. 목사님, 남을 돕는 일, 그리고 기도하는 일은 제가 좀 이해되는데 그 금식이라는 거를 꼭 해야 됩니까? 그 빡빡하게? 성경에 보니까 성만찬하고 세례받고 이런 것들은 주님의 명령으로 되어 있는데 금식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꼭 금식을 지켜야 합니까? 예, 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밥을 굶는 것만이 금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를 멀리하게 만드는 것들, 그것들을 다 끊어버리는 것이 금식이에요. 하나님 대신에 우상의 자리에 올라간 그것을 이제 과감하게 부숴버리는 것, 그것이 금식이에요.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다시 한번 우리의 영혼의 현주소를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혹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버린 우상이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사탄의 그 결박에서 우리가 좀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와 내 가정을 결박하는 악한 마귀 사탄은 이 시간 물러갈지어다. 여러분 마음속으로 좀 고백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우리 가운데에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금식은 다시 한번 내 가정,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해지는 시간입니다. 금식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다시 한번 정신 바싹 차려라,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시죠. 너희는 금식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슬픈 기색을 띠지 말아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뭐라고 그랬죠? 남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일부러 흉하게 한다는 거죠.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 성경에 truly I said, I speak 뭐 이런 말씀이 나오는 걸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돼요. 주님께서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가 받을 상을 이미 다 받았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금식할 때에 얼굴에다 기름을 바르고, 그죠? 세수 좀 하고, 그래서 금식하는 것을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게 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숨어서 보시는 내 아버지만 너희의 금식을 알게 하여라. 근데 너무 머리 좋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 얼굴에 기름 바르고 그러라 했더니 아예 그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금식할 때 일부러 머리를 떼다 젤을 더 많이 잔뜩 바르고 더 깨끗하게 해가지고 내가 금식한다는 것을 오히려 거꾸로 드러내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니 평소대로 하세요. 자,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구제할 때에, 기도할 때에, 그리고 금식할 때에 여러분 절대로 혼자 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주님을 곁에 모시고 구제하고 금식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는지, 주님께서 지금도 이 순간 나를 위해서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하고 계신지, 얼마나 안타까운 심정으로 광야에서 40일 동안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금식하셨는지, 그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금식하고 기도하고 구제하기를 원합니다. 자랑하고 싶어도 도대체 자랑할 게 없습니다. 나팔을 불고 싶어도 불 나팔이 없다는 거예요. 큰 길 모퉁이에 서서 떠벌릴 까닭이 아무것도 없다는 말입니다. 내가 없어지지요. 골방에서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좀 더 바싹 다가가기를 원합니다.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일의 본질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다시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가 건강하면요, 하나님만 찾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과 나 사이가 건강하지 못하면 자꾸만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자꾸만 자랑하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사람들에게 보여야만 속이 시원하게 풀립니다. 그것까지는 좋은데 그래서 받은 은혜까지 다 쏟아버려요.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일에 진정한 상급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회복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가짜 상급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사람들이 주변에서 와, 저 사람 좀 봐 하고 칭찬하고 영광을 다 받는 거예요. 그것은 가짜 상급인 것입니다. Be careful. Be aware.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신 바싹 차리세요. 언제요? 금식할 때, 기도할 때, 그리고 구제할 때. 여러분 좀 정신 바싹 차리기 원합니다. 사람들에게 드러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하나님 한 분께만 여러분의 정성과 마음을 다 쏟아놓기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김도훈 목사님 얘기를 좀 하고 설교를 마치기 원합니다. 30대 후반의 젊은 목사님이에요. 여러분 다 아시는 보혈을 지나라는 그런 복음성가를 우리 작사 작곡하신 분입니다. 지금까지 무려 450곡 만들었대요. 근데 환갑이 되기 전에 1000곡을 만드는 게 이분의 목표랍니다. 근데 이분의 삶을 보면 그다지 순탄하지 않았어요. 그 아버님이 서울에서 큰 회사를 운영하셨는데 6살 되었을 때에 회사가 어렵게 되고 또 아버님이 돌아가시게 되고, 그래서 그 두 어린 남매하고 또 어머니만 남겨놓고 아버님이 돌아가신 거예요. 가족이 물론 풍지박산이 났죠. 그래서 어머니가 가녀린 몸을 이끌고 공사판에 나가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김도훈 목사라는 분은 중고등부 시절을 겪으면서 계속 방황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머니가 월급 봉투 받아오면 그거 뜯어서 갖고 나가서 술 먹고 그 돈 갖고 오락하고, 그러면서 아버지에 대한 그 부재에 대한 반항을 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뿐이 아니라 2살 밑에 있는 여자 동생을 막 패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알았는데 이 여동생의 기도의 제목이 뭐냐면 우리 오빠를 좀 죽여주세요. 이게 기도의 제목이었다. 이게 나중에 대학교 가서 이제 그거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게 기도의 제목일 정도로 그렇게 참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3번이나 자살을 시도했는데 죽기도 힘들지 않았어요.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죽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의 그 간절한 기도, 여러분, 우리 어머님, 아버님 되신 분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절대 헛것이 아니에요. 절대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냥 놔두지 않으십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드디어 하나님을 제대로 만났습니다. 교회에서 찬양팀에 조인했어요. 정말 아무것도 모르던 분이 와서 교회에서 찬양팀 하면서 건반도 거기서 배우고 이렇게 하다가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깊이 깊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신앙생활도 신실해졌죠. 98년 성탄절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올해 성탄절에, 주님 성탄절에 가장 받고 싶은 선물이 무엇입니까? 라고 기도했는데 분명한 말씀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네가 만든 노래를 내가 듣고 싶다.
이 양반이 콩나물 대가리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전혀 작곡에 대해서 배운 적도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마음 가운데 지혜가 떠올랐어요. 조그만 소형 녹음기 하나를 사가지고 거기다가 악보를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흥얼흥얼 노래를 해가지고 녹음을 해가지고 그것을 옮겨 싣는. 그래서 첫 번째로 작곡한 곡이 8마디, 8마디. 딱, 가사도 딱 이거밖에 없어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여기다가 통기타로, 자기가 못 치는 통기타로 해서 성전에서 주님께 주님의 그 성탄을 찬양하는 찬양을 불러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찬양이 얼마나 아름다운 찬양이었겠어요. 이런 찬양을 불렀을 때 주변 사람 신경 썼겠습니까? 주님 한 분만을 생각하고 주님께만 보여드리려고 했던 그 찬양이었죠. 아무것도 뭐 좋은 무슨 알려지지 않은 그런 찬양이에요. 그렇게 시작한 그분의 그 작곡이 이제 2003년에 보혈